여자 겨울 코디 겨울옷 컬러 추천 그레이, 브라운, 베이지. 피부톤과 스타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컬러의 중요성은 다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따라서 가을 겨울 의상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 외에 컬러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성의 패션 센스를 평가하려면 그녀의 컬러 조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패션 센스가 뛰어난 여성은 절대 원칙에 없는 컬러 조합을 하지 않습니다. 아래에 추천드리는 코디는 부드럽고 우아하며 고급스러움을 드리는 컬러 조합입니다. 전체적인 컬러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도 다음 세 가지 색을 못 소화하면 진정한 패셔니스타가 아닙니다. 당신이 감각적이고 다재다능하며 패셔너블해 보이려면 다음에 세 가지 컬러의 소화 능력은 필수입니다. 1. 그레이. 특별한 그레이. 여기서 말하는 그레이는 순회색이 아닙니다. 특별한 그레이의 음영인 파우더그레이, 베이지그레이, 블루 그레이를 말합니다. 그레이에 약간의 색을 섞으면 고급스러운 그레이가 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컬러 조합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컬러 조합 1. 다크 그레이와 라이트그레이. 가장 심플한 그레이 의상은 같은 배색입니다. 이번 배색 포인트는 라이트 그레이를 더해 화사함을 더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디테일을 더해 여성미를 발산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롱코트에 짙은 회색을 입히면 짙은 회색 부분이 커져 상체가 더 여성스러워 보입니다. 안쪽 레이어는 밝은 회색으로 얼굴 피부톤이 살짝 밝아집니다. 가장 큰 포인트는 스커트. 회색 프린트 스커트의 짙은 컬러감으로 절제된 럭셔리함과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스타일. 가벼운 럭셔리 스타일. 가볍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그레이를 입고 싶다면 스타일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숏 재킷, 트라우저, 롱코트는 저마다의 경쾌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 하이 클래스의 스타일을 만들어드립니다. 여기에 액세서리의 활용도 빼놓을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정교하고 실용적인 가방과 시선을 사로잡는 주얼리를 매치해 전체적인 룩을 꾸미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성미. 여성스러운 취향의 옷차림은 볼 수 있지만 그런 스타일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레이 컬러의 의상에서는 여성스러움을 표현하기가 쉽습니다. 화려하고 섬세한 여성스러움 요소를 장식하기만 하면 됩니다. 프린트 스커트, 의상과 어울리는 귀걸이 및 목걸이 등을 선택해 보십시오. 고급스러운 여성미를 보여주는 이런 요소들은 그레이 컬러가 잘 받쳐줍니다. 캐주얼한 느낌. 그레이는 뉴트럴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줍니다. 그레이 컬러의 의상은 단정함과 미니멀리즘을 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뉴트럴과 캐주얼의 mix and match에 중점을 둔 의상을 보여줍니다. 캐주얼 슈트는 뉴트럴 그레이와 조화를 이루어 균형을 맞춥니다. 화이트 슈즈의 매치도 중요해 스타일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2.
브라운. 브라운의 선택 방법은? 옷 선택은 기술적인 일입니다. 특히 얼굴을 표현할 수 있는 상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브라운의 경우 동양인의 노란 피부와 상충됩니다. 따라서 컬러 매칭 시에는 밝음과 차가움, 얼굴의 윤곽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입체적인 얼굴형이나 눈에 띄게 마른 체형이 짙은 브라운 톤에 더 잘 어울립니다. 얼굴의 이목구비가 밋밋하거나 동글동글한 경우 중간색이나 밝은 갈색이 적합합니다. 따뜻한 피부톤과 차가운 피부톤의 관점에서 볼 때 따뜻한 톤은 황갈색이 적합합니다. 전체적인 톤이 더 부드러워지고 피부톤과 더 잘 어울립니다. 몸매가 마른 체형이면 초콜릿, 다크 브라운, 황갈색 등과 같이 차갑고 어두운 갈색이 적합합니다. 그러면 차갑고 매혹적인 톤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브라운을 입는 올바른 방법. 동일 배색. 같은 색의 코디는 이해하기 쉽습니다. 상의와 하의 모두 같은 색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게 모든 색 구성표 중에서 가장 분위기 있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우아하고 산소 같은 느낌을 주는 다음 두 가지 포인트에 주목해보세요. 1. 위는 두껍고 아래는 밝게 매치. 매칭 시 상반신에 짙은 상의를 덧입습니다. 차분한 톤을 빠지게 됩니다. 가벼움을 더하기 위해 하체에 밝은 갈색 바지 또는 치마를 입으십시오. 머리와 얼굴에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재킷 넥라인의 개방성과 넥라인의 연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V넥과 큰 round neck은 얼굴에 짙은 갈색의 간섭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2. Light up 및 진하게 다운. 밝은 상의와 어두운 하의는 브라운 컬러의 가장 이상적인 매칭 모드다. 이 배색 방법은 무거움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가볍고 무거움의 균형을 드립니다. 진주 귀걸이, 목걸이 등을 착용하면 잘 어울립니다. 진주 귀걸이의 brightening은 light brown top의 조합에 딱 맞아 안색을 더욱 뽀얗게 만들어줍니다. 하의는 짙은 갈색 바지를 선택하고 발목을 최대한 노출시킵니다. 발목을 노출시켜 하체의 무거움을 약화시켜 전체적으로 가벼워 보이게 합니다. 색상 대비법. 여기서 대비 방법은 모두가 이해하는 색상 대비가 아닙니다. 대신 색조와 비슷하면서 약간의 차이를 두고 인접한 색상을 조합하는 방법입니다. 낮은 명도의 색상 대비를 강화하여 사람들의 눈에 인상적이게 보이게 합니다. 갈색을 예로 들자면 갈색, 황색, 연녹색, purple red 등을 매치할 수 있습니다. 1. 브라운과 핑크. 여성스러운 핑크는 브라운과 결합하면 흑백처럼 큰 대비를 내기 쉽지만 전체적인 톤은 흑백보다 우아하고 달콤해 보입니다. 저채도의 핑크색 하의에 연갈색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 로맨틱하고 우아합니다. 30대 전후의 젊은 여성들에게 매우 잘 어울리는 세트입니다. 2. 브라운과 레드. 브라운과 레드가 만나면 톤의 뉘앙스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채도가 높은 레드를 사용하여 성숙함과 매력을 강조하고 브라운 분위기를 조화시켜 전체적으로 서구적인 느낌을 줍니다. 피부톤을 까다롭게 따지는 레드에 비해 상의를 브라운 컬러의 카디건으로 하고 하의를 와인 레드 팬츠를 매치하여 매우 성숙해 보입니다. 하이힐과 가방의 장식이 전체적인 스타일을 높였습니다. 3. 브라운과 옐로. 브라운도 기본 톤이기 때문에 밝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옐로같이 고휘도 컬러와 매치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브라운의 차분함을 변화시켜 전체적으로 어려 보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어린 소녀들에게 매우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브라운 의상이라도 노란색의 포인트 도움을 받아 우아함과 서구적인 멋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브라운과 그레이의 평범함을 해소해 유니크한 패션을 보일 수 있습니다. 3. 베이지. 소재 추천. 베이지 아이템은 패브릭부터 시작해 경쾌한 메쉬, 글로시 새틴 등 화사한 소재를 선택해 상체를 더욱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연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소재는 촉감과 착용감이 매우 좋습니다. 아름다운 컬러 조합. 베이스톤 1 베이지와 따뜻한 컬러. 따뜻한 색상의 베이지, 부드럽고 우아하며 더 많은 질감을 표현해줍니다. 핑크, 옐로 등의 컬러와 함께 매치하면 어려 보일 수 있습니다. 핑크나 옐로를 선택한다면 채도가 낮고 너무 밝지 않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베이스톤 2 베이지와 차가운 컬러. 은은한 베이지와 시원한 컬러의 조합, 차갑고 따뜻한 느낌의 조합으로 아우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면적과 비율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시원한 컬러를 상체 쪽으로 올리면 피부톤이 밝아져 더욱 하얗게 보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멋쟁이 여성이라면 가을, 겨울 이 세 가지 컬러가 빠질 수 없습니다. 이번 겨울에는 그레이, 브라운, 베이지의 컬러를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